네, 오늘은 덤블 양털 원단을 이용해서 따뜻한 분위기를 내줄 수 있는 쿠션 만들어 볼게요. 네, 재단이 끝났는데요. 일단 겉감으로 쓰일 양털 두 장을 재단을 했고요. 오늘 우리가 만들 쿠션이 40, 40 사이즈라서 재단은 45, 45로 시접 포함해서 해줬습니다. 그리고 양털 원단은 안쪽이 이렇게 좀 보드랍고 힘이 없는 원단이기 때문에 안감을 한 겹 더 대줄 거예요. 그래서 안감으로 쓰일 원단도 두 장 똑같이 45, 45로 해서 재단이 끝났습니다. 네, 제일 먼저 하실 것이 일단 겉감에 안감을 겹쳐 놓으시고요. 안끼리 겹쳐 놓으시면 돼요. 겹쳐 놓으시고 한쪽 면만 오버룩으로 두 장을 붙일 거예요. 두 장을 붙이면서 동시에 오버룩 친 면에다가 이제 지퍼를 달아줄 거라서 그 두 가지 공정을 한꺼번에 해볼게요. 네, 이렇게 두 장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줬고요. 이제 지퍼하고 같이 연결을 해줄 건데요. 지퍼는 콘솔을 쓰셔도 상관없고 또 그냥 이런 일반 지퍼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반 지퍼는 여러 번 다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양 끝을 이렇게 가르신 다음에 지퍼 머리를 양쪽 넣습니다. 지퍼에. 그래서 바닥에 놓고 살살살살 밀면서 쭉 당겨서 지퍼를 쉽게 끼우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만드는 쿠션이 40cm니까 지퍼 길이는 양쪽으로 4, 5cm를 빼고 30cm 정도. 근데 얘도 시접이 필요하니까 35cm 정도로 일단 재단을 해뒀어요. 그리고 겉감 겉감끼리 포개주는데 이렇게 오버룩 친 부분이 마주 보도록 포개줍니다. 이렇게 하셔서 양쪽으로 한 7cm 정도씩 끝과 끝까지 봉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봉제를 해주시고 요 사이에 지퍼를 끼워서 같이 봉제를 해줄 겁니다. 지퍼가 달리는 부분은 시접을 1.5cm 정도 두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양쪽 끝을 마감을 해주셨으면은요, 이제 지퍼를 끼워서 봉제를 해주는데요. 지퍼를 뒤집어서, 그러니까 지퍼의 겉과 원단의 겉이 마주 보도록 놓은 상태에서 봉제를 해줍니다. 이때는 양발 노루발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외발 노루발을 이용해서 지퍼를 바짝 박아주셔도 괜찮아요. 네, 지퍼를 박으실 때는 지퍼 슬라이드에 바늘이 부딪히지 않도록 슬라이드를 옮기시면서 봉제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지퍼 달기가 끝났으면은요, 다시 쿠션을 이렇게 겉겉끼리 마주 대시고 우리가 만들려고 했던 처음 정 사이즈 40cm로 크게 사각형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봉제를 하시고 오버록으로 정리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쿠션을 완성을 해줬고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쿠션 커버가 아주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완성이 됐는데요. 솜을 한번 넣어서 연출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쿠션 커버에 솜까지 넣어서 연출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덤블 양털로 예쁜 cushion cover 만들기 완성입니다.